<clears throat> 자, 좋습니다. 오늘도 한번 QT Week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2023년 3월달, 2월달에도 우리 마태복음 말씀 10장 정도의 QT Week를 했었는데 한 달여간이 지나고 오늘은 17장 말씀, 내일은 18장 말씀으로 함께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7장 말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하게 될 거거든요.
자, 우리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죠. 우리 순건이, 정민이 샬롬, 정말 샬롬이고요. 정민이는 결혼 준비할 걸 하느라 바쁠 테고 또 일하느라 그럴 거고, 순건이도 일들이 녹록치가 않죠. 지금 그래도 지금 성수기잖아요. 그죠? 그렇기도 하고, 다은이는 오늘 퇴사를 했다는데 이걸 잘해야 할, 축하한다고 해야 할지 아니요 아쉬웠다고 해야 할지 잘 어떻게 인사를 해줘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더 좋은 직장을 가기 위한 발걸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QT 진행해 나가도록 하죠. 오늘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 준비를 했어요. 먼저 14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네, 오늘 말씀을 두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다고 했고, 먼저 14절부터 23절까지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 14절 이전에, 그러니까 마태복음 17장 1절부터 13절까지 어떤 내용이 들어있었냐면요, 변화산 사건이라고 부르는 일이 있었어요. 이 변화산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셋을 데리시고 산에 올라가세요. 그곳에서 원형, 예수님의 원형의 모습을 회복하시는 거죠. 그 변화산이 너무 좋으니까 제자 3명이 이곳이 좋사오니 내려가지 말고 우리 여기서 한 명씩 시종 들면서 삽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예수님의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오시고 제자들과 함께 산을 내려오십니다. 이제 내려오고 나서 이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이 스토리가 14절 말씀부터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14절 말씀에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이제 꿇어 엎드리는, 변화산 사건을 마치시고 돌아온 예수님 앞에 어떤 한 사람이 꿇어 엎드려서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는지 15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15절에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어떤 사람이 아들이 있는 거죠. 근데 아들의 병명이 간질이었던 듯 싶습니다. 근데 간질로 고생해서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들어가고 아주 이 간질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고치려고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는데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다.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예수님께 직접 데리고 왔을 것이나 예수님이 변화산 사건으로 변화산에 올라가 계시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산 밑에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이 병을 좀 고쳐달라 얘기했지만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자 17절에 예수님께서 이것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갔다. 자, 여러분 보세요. 15절에 간질로 고생하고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의 병명은 간질이 아니라 귀신 들렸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 나았다라는 거죠. 17절 말씀에 우리가 이런 묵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이렇게 제자들을 꾸짖으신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까지 꾸짖으셔야 했느냐 우리가 고민을 해본다면 이런 장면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에 다다랐고 모세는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 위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모세가 올라가고 난 후에 그들의 민족의 지도자요 영적인 지도자인 모세를 잃어버리고 우왕좌왕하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보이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지근거리에서 봤던 모세의 형 아론마저도 모세를 잃어버리고 나니까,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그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세의 부재를 경험하고 나니까 어떻게 되냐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해낸 하나님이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를 잃어버리니까 믿음이 사라져버린 거죠. 지금 변화산으로 예수님을 올려보낸 후에 그 예수님을 잃어버린 제자들은 믿음이 사라진 거죠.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17절 말씀에 예수님이 부재하시기만 하면 믿음이 사라지는 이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겠느냐. 내가 이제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갈 것인데, 부활하여 올라갈 것인데, 그 뒤에는 내가 너희에게 내 모습이 보이지 아니할 터인데 그때는 너희 어떻게 하려느냐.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아야 하느냐. 이렇게 꾸짖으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20절 말씀으로 우리가 넘어가 보면, 아니 19절 말씀으로 가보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몰래 와요. 그래서 예수님께, 왜 우리는 이 귀신을 못 쫓아낸 겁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할 건, 마태복음 10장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셋씩 짝지어서 그들에게 전도 여행을 보내십니다. 이게 우리 2월달 QT 말미에 있었던 말씀이에요. 둘씩 셋씩 짝지어서 전도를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 제자들에게 병 고치는 은사와 귀신 쫓아내는 은사와 여러 가지 은사와 능력들을 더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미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고 이 병을 고치는 뭐라 그럴까요? 이 놀라운 일들을 이미 일찍이 행해봤던 제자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귀신도 이 병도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쫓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들은 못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우리는 못한 겁니까? 하는 그 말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너희에게 정말 작은, 그 고대 사회에 예수님 당시에 가장 작은 씨앗의 대표로 여겨졌던 겨자씨가 있는데 그 작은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서 저리로 옮겨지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다. 너희가 못할 것이 없을 것이다. 너희의 믿음이 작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22절에서 23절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수난을 예고하시거든요. 예수님이 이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이 말을 했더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했다. 이 수난 예고를 지금 이 시점에 하시는 걸 보세요. 시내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하자마자 믿음이 떨어졌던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자신의 수난을 예고하실 때 너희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겠니? 그때도 너희는 믿음을 지켜야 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예수님의 시내산 사건 이후에 귀신을 쫓아내시는 사건까지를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자, 우리 이제 24절로 27절까지의 말씀으로 우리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24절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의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타인에게니이다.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네, 24절 말씀부터 가버나움으로 이제 무대가 옮겨집니다. 이 가버나움에 반세겔 받는 자들이라고 하는데 이건 성전세입니다. 성전에 들어갈 때 그리고 성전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내는 세금이겠죠. 이 세금 하는 사람 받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나와서 왜 너 예수님은, 너희 선생 예수님은 이 성전세 왜 안 내냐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아니야, 우리 낼 거야 하고 예수님이 계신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것을 먼저 아시고 베드로에게 물어보세요. 시몬아, 네 생각 어떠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질문하세요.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 세금을 받느냐? 왕들이 자기 아들한테 세금 받니? 아니면 타인들에게 세금을 받니? 그러니까 베드로가 당연하게 얘기하죠. 아들에게는 세금 안 받죠. 타인들에게 세금을 받는 거죠. 이렇게 대답하니까 예수님께서 맞아, 그게 맞아. 아들에게는 세금을 받지 않아. 그러니 이 성전의 주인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아들 된 나는 세금을 낼 필요가 없고 그의 자녀된 너희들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어. 하지만 27절 말씀 보세요. 하지만 그들이 실족치 않게 하기 위해서 그들과 불필요한 논쟁을 벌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세금을 낼 거야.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하면 먼저 고기를 하나 잡을 건데 그 고기에 입으려면 돈 한 세겔이 있을 거니까 그거 가져가서 세금으로 내렴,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본질이 무엇인지 말씀하시고 그렇지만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시려고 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하고 이제 정돈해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큐티 말씀을 한번 정돈해 가 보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큐티 책에 있는 제목과는 조금 다르게 환경에 잠식당하지 않는 믿음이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 앞에 간질, 근데 그게 실제로는 귀신 들린 거였어요. 이것 때문에 고통당하는 아들의 치유를 바라는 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간 사이에 제자들에게 치유를 바랬지만 제자들은 그것을 능히 고치지 못했어요. 그러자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꾸짖으시고 쫓아내시죠. 이미 마태복음 10장에서 전도 여행을 통해 병 고치는 능력을 행했던 제자들은 왜 이번에 자신들은 병을 고치지 못했냐고 예수님께 따지듯이 묻습니다. 그 물음에 예수님께서는 20절 말씀으로 너희의 믿음이 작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 계시는 동안에 변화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망각하고 믿음이 사라졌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치 모세를 시내산에 올려보내고 그의 부재 중에 믿음을 잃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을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모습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라진 상황에 잠식되어 버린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아야 하느냐고 탄식하듯이 제자들을 꾸짖으신 것입니다. 그들을 이 잠식당해 버린 건 예수님이 없는 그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제가 우리 수련회 하면서 예배 드릴 때 우리가 가져야 하는 믿음이 있는데, 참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그가 계신 것과 우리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죠. 그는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그분은 여전히 존재하시고 그분이 내 눈앞에 없다고 해도 이 상황이 그래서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우리에게 환경에 영향을 끼치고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달려드는 순간에도 우리는 여전히 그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그가 계신 것을 믿는 거죠. 또 그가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꿋꿋하게 흔들리지 않고 믿는 거죠. 그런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세상에서 가장 작은 씨라고 여겨지는 겨자씨만한 것이라도 그런 믿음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으면 산을 옮겨내는 능력, 못할 것이 없는 모든 능력을 가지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질문해봐야 할 질문이 이제 시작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환경의 영향을 받죠. 안 받을 수 없어요. 오늘 말씀도 환경의 영향을 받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은 모두 다 환경의 영향을 받고 환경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환경의 영향을 받지만 우리의 신앙이 그 환경에 완전하게 잠식당하는 것은 우리가 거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믿지 않는 환경에 가면 그 환경에 잠식돼서 믿지 않는 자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믿는 자들의 환경에 가서는 믿는 자의 모습대로 사는 그런 거예요. 환경에 지배되어서 환경에 따라 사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이것을 과감 없이 이걸 믿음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믿음이 적은 것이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17절 말씀으로 패역한 세대여 라고 꾸짖으실 것입니다. 환경에 잠식되어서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지 못한 우리에게 패역한 세대라고 꾸짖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면 내가 얼마나 너희를 참아야 하느냐고 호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축복하자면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환경에 잠식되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우리가 이 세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대 속에 포함되어서 속해서 살아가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 세대를 살면서 그 세대에 속하지 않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럼 누구에게 속하는데요? 그리스도에게 속하는 것이죠. 우리가 환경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환경 가운데에 우리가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죠. 당연히 그 환경을 살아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환경에 잠식되지 않고 우리는 누구에게 잠식당하여야 합니까? 환경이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잠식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환경과 상황을 거스르는 거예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 잠식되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소유자가 우리 의왕중앙교회 청년들, 학생들 모두 되시기를, 특별히 오늘 시간에 저랑 인사 나눠준 우리 다은이, 정민이, 또 우리 경남이, 우리 카톡으로 함께 해준 우리 순건이 의 삶 가운데에 이런 흔들리지 않는, 환경에 잠식당하지 않는 믿음을 모두 가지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QT Week 함께 할 건데요. 오늘 제가 순권 회장님한테 이번 주 찬양 인도할 곡들을 미리 받았는데 제가 미처 준비하지를 못했어요. 내일부터는 우리 함께 돌아오는 주일에 함께 찬양할 곡들 한 곡씩 함께 불러가면서 그렇게 QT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우리 내일은 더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제가 우리 교회 어른들 카톡방에도 조금 남겨서 우리 학생들도 좀 독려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오늘도 잠시 기도하고 오늘 QT 마무리 짓도록 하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번 한 주 3월달 QT Week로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마주할수록 우리에게 믿음이 강건함이 세워지게 하시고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지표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변화산에 올려놓고 예수님을 잃어버려 믿음이 연약하여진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모세를 시내산으로 올려보내놓고 모세를 잃어버리고 방황하며 참 믿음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주께서 그런 우리들에게 너희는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환경을 우리가 밟고 살아가지만 그 환경에 잠식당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며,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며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야 하느냐고 탄식하듯 물어주시는 주님의 그 물음 앞에 주님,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며 세대를 거슬러 주를 믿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거하겠노라고, 환경이 아닌 예수께 잠식당하는 인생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하는 우리 다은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마지막 출근길이 주님 앞에서 복되었기를 원합니다. 더 좋고 더 주님께서 예비하신 직장을 찾을 수 있도록 또 출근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정민이 나날이 바쁜 날들을 지내고 있을 텐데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 순건 형제 함께하셔서 우리 순건 형제의 이름이 우리 교회의 연혁에 기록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경남이 참 바쁜 하루, 바쁜 청춘을 살아가는데 그 모든 과정과 그 모든 걸음을 통하여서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경남이가 환경에 잠식당하지 않고 주님께 잠식당하여 사는 우리 경남이이기를 원하오니 주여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면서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죠. 안녕히 주무십시오. 샬롬입니다. 방송 마무리할게요.